오늘은 제가 아주 충격적인 일이 있었습니다. 아까 전에 교회 오빠가 준 쿠폰에다가 천이백 원을 더해서 케이크를 샀는데 요즘 이런 케이크 상자가 너무 많이 낭비가 되고 아까워가지고 용기를 내서 또 이렇게 용기를 가져갔더니 스타벅스 방침상 이 케이크를 이 용기에 넣어줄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들어갈 것 같은데 이랬더니 방침상 안 된다면서 이렇게 그냥 종이 케이스에 넣어줬습니다. 그럼 과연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같이 해볼까요? 높이가 좀 높긴 하군요. 들어가진 않지만 그는 저는 그냥 먹을 거라서 옆으로 놔도 됩니다. 짜잔! 이렇게 간단하게 될 것을 또 이렇게 종이 하나를 낭비하여 환경을 해쳤네요. 이놈의 스타벅스 정신 차려라!